강릉 경포대와 있습니다. 해송 속에 있는 횟집들입니다. 해송과 횟집들. 강릉 경포대입니다. 시민들이 공일이니까 많이 나와 있네요.
강릉 경포대의 해송입니다. 강릉 경포대의 해송과 횟집들. 강릉 경포대의 해송과 횟집들, 그리고 바닷가. 지금 제가 180도 돌리고 있습니다. 360도를 못 돌리고 180도 돌리고 있네요. 강릉 경포대의 해송, 그리고 시민들. 강릉 경포대의 파도. 강릉 경포대와 있습니다. 강릉 경포대 부산 처녀 횟집 앞에 그 백사장입니다. 부산 처녀 횟집 주변에 해변가 모습입니다. 강릉 경포대 바닷가에 와 있습니다. 요새 일하다가 좀 쉬러 왔습니다. 토요일이라 갖고 쉬러 왔습니다. 원주에서 KTX 타고선 강릉까지 와갖고 강릉역에서 택시 타고 경포대까지 왔습니다. KTX 원주 만종역에서 강릉까지 16,800원입니다.
그리고 강릉역에서 경포대까지 택시비 7,800원입니다. 그래서 차 가지고 오면은 힘들고 신경 쓰고 그러는데, 원주 만종역에서 강릉까지 KTX 타고선 왔는데 47분 걸립니다. 그리고 강릉역에서 택시 타고 또 경포대까지 와 있습니다. 차를 안 가지고 다니니까 마음도 편하고 신경도 쓰고 기차에서 이렇게 잘 수도 있고 참 좋네요. 원주하고 강릉이 굉장히 가까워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경포대에 있는 사람들 풍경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평화롭고. 사람이 지나가서 초상권 때문에 밑으로 내렸습니다. 다시 올리겠습니다. 강릉 경포대의 모습입니다. 아, 굉장히 평화로워 보입니다.
보지 말지? 딱 가고 딱 그냥
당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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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뭐.
아, 강릉 경포대 와 있습니다. 우리 기술사 공부하신 여러분들 잘 먹고 힘내십시오.
다 이거 찍는 거.
기술사 공부도 잘 먹어야지 공부를 합니다. 오늘 토목 기술사든 건축 시공 기술사든 자연환경 기술사든 조경 기술사든 산림기술사든 우리 잘 먹어야지. 잘 먹어야지 힘을 내야지 시험 잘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포대 와서 지금 강릉 경포대 와서 지금 몸보신합니다. 요 빨간 것은 방어회입니다. 방어회. 방어회. 오른쪽 것은 광어회입니다. 광어회. 이건 회덮밥입니다. 회덮밥. 회덮밥. 가자미구이. 가자미구이. 우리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먹고 건강하게 시험 봅시다.